안녕하십니까, 평택컨테이너 신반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테이너는 요 태안으로 갈, 서해안으로 갈 초록색 컨테이너입니다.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통유리 하나 보이고요. 안쪽에 기본창 두 개 보이시죠? 보이시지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쪽에 외부등 두 개랑 저 통유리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자, 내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갈매기 벽지, 흰색 벽지로 해드렸고요. 바닥에 온돌판넬 깔려 있습니다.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셔서 주문 제작 완료되었습니다. 내일쯤 확인하러 오신다고 입금 처리해 주시러 오실 거고요. 네. 계산서 발행되어서 부가세 별도로 금액이 대략 냉난방기까지 500만원 정도 예상됩니다. 견적, 상세 견적 받아보고 싶거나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신반장이었습니다.